중국어 문장인식 문제없습니다. 석션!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수열해드릴 문장은요. 요가를 했더니 몸이 유연해졌어. 네, 이 문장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가를 했더니 라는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 요가를 했더니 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요가를 시작한 이후부터 이렇게 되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어로 문장 만들 때 自从이라는 걸 사용을 할 거예요. 自从이라는 거는 뭐뭐한 이래로, 뭐뭐부터라고 여러분 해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언제부터인지 보니까 做瑜伽后라고 되어 있어요. 做 하다, 瑜伽 요가고요. 后는 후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가를 한 후부터, 요가를 한 후 이래로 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때부터 感觉 느낌이 身子 몸이 柔软多了 유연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多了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多了가 이제 많이 이러이러해졌다라는 뜻입니다. 네, 변화를 나타내요. 그래서 柔软多了 그러면은 많이 유연해졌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감기가 걸렸을 때도 아유 좀 몸 좀 어때? 감기 걸렸다며. 好多了好多了 그러면은 好가 좋다라는 거니까 많이 좋아졌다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전체적인 문장 같이 두 번 이야기하면서 이 표현 自从하고 多了 이 두 가지 포인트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自从做瑜伽后，感觉身子柔软多了. 한 번 더. 自从做瑜伽后，感觉身子柔软多了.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럼 이번 시간도 아주 좋은 문장 여러분들에게 수열 완료했습니다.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自从做瑜伽后，感觉身子柔软多了。自从做瑜伽后，感觉身子柔软多了。自从做瑜伽后，感觉身子柔软多了。